트럼프 대통령이 우크라이나 정상과의 통화 당시 조 바이든에 대한 논의가 있었다는 것을 사실상 인정하면서 그 파장이 커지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보도해 드린 대로 워싱턴 포스트지의 보도로 촉발된 트럼프 대통령의 우크라이나 정상에 대한 압박 의혹이 내년 미 대선 뇌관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사건은 지난 7월 트럼프 대통령이 민주당 유력대선 주자인 조 바이든과 그 아들에 대한 수사 촉구를 우크라이나 정상과의 통화에서 압박했다는 트럼프 정부 내부자 폭로가 얼마 전 터져나오면서 시작됐습니다. 트럼프의 조사 요청은 2016년 바이든의 아들이 임원으로 일하던 우크라이나 현지 가스회사가 조사를 받게 되자 우크라이나 검찰총장 해임을 요구했다는 의혹인데요. 문제는 트럼프 대통령도 우크라이나 정상과의 통화에서 바이든 부자에 대해 언급했음을 사실상 시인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우크라이나 정상과의 대화 내용에 문제가 없었다며 거듭 주장하며 오히려 바이든이 거짓말을 하고 있다며 역공에 나서며 국면 전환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에 조 바이든 전 부통령은 권력 남용이라 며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조사를 촉구했지만 한편으로 의혹이 사실일 경우 바이든이 직격탄을 맞을 수 있다는 전망입니다. 현재 미국 내 언론들은 동아 당시 트럼프 대통령이 우크라이나에 대한 군사 원조와 정상회담을 보류하고 있었던 만큼 트럼프 대통령이 이를 바이든 조사 압박 카드로 활용했을 것이라는 의혹 등으로 보도하고 있습니다. 특히 대선 경쟁자 뒷조사 의혹은 외교를 개인 선거에 이용한 2016년 러시아의 미 대선 개입 의혹과 유사한 면이 있다며. 러시아 스캔들에 의한 우크라이나 스캔들이라고 전하며 그 파장을 키워가고 있습니다.